네, 만들어 보았나요? 선생님이랑 같이 정답 한번 맞추고 끝내도록 합시다. 조금만 더 힘내서. 먼저 이거 만들었죠? 다 똑같이? 어, 여기 이름값, 과일값, 변수 입력하는 거 잘 했을 거라 믿고, 만약에 잘 안 됐으면 이전으로 돌아가서 영상 다시 보고 오세요. 자, 우리 취미와 이름을, 이름과 취미 물어보는 거. 당신의 이름은 이름 물어보고요. 일단 이름 물어봤지? 너의 이름은 뭐니? 너의 이름은 무엇이니? 고 대답해요. 그럼 이때 대답은 이름으로 대답을 하고요. 그리고 과일 물어보는 게 아니라 너가 좋아하는 과일, 아, 아 취미. 너의 취미는 무엇이니? 라고 물어보죠. 그럼 대답을 과일이 아니라 이거 이렇게 수정하면 돼. 과일이 아니라 취미 이렇게 수정하면은 변해요. 다시 블로그로 보면 취미로 변했지? 취미로 대답을 합니다. 그럼 호응해줘야겠지? 아, 그냥 듣고 말, 듣고 그냥 무시하고 행 하고 가는 거 아니고요. 듣고 아, 너 취미 그거구나. 아이고 막 하고 호응을 해줘야 돼. 당신의 이름은, 너는 삐리리는 삐리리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삐리리. 아, 네 대답 이렇게 하는구나. 오케이, 알았어. 선생님도 지금 처음 해봐, 이거. 응. 당신의 이름은 삐리리. 뭐 대답 이렇게 하네. 야, 너의 이름은 뭐니? 물어봤어. 대답했어. 너의 취미는 뭐니? 대답했어. 그러자 호응을 이렇게 해줍니다. 당신의 이름은 땡땡. 당신의 취미는 땡땡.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당신의 이름은 이거 아니고 당신의 이름은 땡땡. 이때 이름값 들어가야 되겠지? 땡땡. 그리고 당신의 취미는 취미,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야 합니다. 만나보자. 자, 너의 이름은 무엇이니? 정의. 너의 취미는 무엇이니? 공부. 하, 난 공부를 좋아하지. 당신의 이름은 정의. 당신의 취미는 공부. 아주 잘 완성이 됐어요. 선생님처럼 잘 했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실과 시간도 참 수고했고, 지금 배우는 이 프로그램, 프로그램, 프로그래밍, 엔트리 모두 다 여러분 살면서 아주 중요하게 다가올 거니까 잘 기억해 두도록 합시다. 특히 변수, 입력 처리, 아, 입력 처리, 출력 과정, 변수 잘 기억해 두세요.